거의 러쉬 타이밍 우측인데 너 lightweight 꼈니 혹시?
아, 저 lightweight 없어요, 지금.
네.
아, 네. 아, 하나 만들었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너 말고 디바.
네? 그게 뭐예요? 아,
그 경량화야, 경량화.
민첩성 경량화.
아, 안 꼈어요. 민첩성 꼈는데.
그게 나중에 알려줄게. 가슴이 아프다.
네.
Control.
아, 지금 <laughs>
오른쪽으로 와라.
Prevent hostile forces from taking our zones.
저 B로 가라는 거예요?
어, 여기 네가 딱 도착할 때쯤에 애들이 도착해.
We're defending Bravo.
필, 필.
아,
그거 하나 last야? Outer outer. Nice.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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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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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둘, Y 둘, Y 둘.
어? 뭐야? 아,
They're taking Bravo.
아,
아, 맞다.
아, 여기 mid에 하나?
수성?
그 중앙 가지마. 중앙 이거 head glitch 자리에서 쪼고 있다. 야, 우측 보고 S 에스엠지는 근데 항상 잘 휘둘러줘야 돼 이게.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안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가도 돼. 그냥 줘도 돼. 우수 쪽으로 밀려.
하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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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밀 수 있어?
아, 까비, 까비.
아,
U 하나, U 하나.
한번 크게 돌아와 봐야겠다.
거기 spawn kill만 해, 니가. <clears throat>
예, 예, 예. 지금 분수대 쪽에서 지금 갔어요, stair 쪽.
응, 저 버려라, 디바야.
Stair 쪽 갔어요.
버려라, 버려.
뒤치 갈게요, 뒤치 갈게요. 하나, 다운.
We're low on lives. Exercise caution.
필, 필, 필. 아이씨.
We're contesting Bravo.
아, packet loss 있나? 저 새끼 막 고개가 막 돌아가네.
Black Ops are taking B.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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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돼.
줘야겠다, 이거.
Bravo lost.
Give up, give up, give up.
오른쪽, 어, 가운데 하나. 거기.
어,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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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Enemy has few lives left. Take them out.
아, 타워 쪽에, 타워 쪽에.
Contesting Alpha.
여기 둘, mid 둘, mid 둘, mid 둘, mid 셋, mid 셋, mid 셋, mid 넷. 그 side door 쪽도 봐야 돼.
네. 사이드 쪽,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어, 니가, 아, 하나 온 사람.
간다, 간다, 글로 하나 간다, 글로 하나 간다, 사이드 쪽.
Defending A.
둘, 하나. 죽였어, 다 죽였어. 아, 대기 까, 거기 이 층에서.
저 타워 먹을게요.
어, 거기 와인 쪽 조심.
Mid 둘, mid 둘.
Mid 하나 개피.
저 이거 못 나가요, 이거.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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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그냥, 그냥 그 사운드 들려주고 말 좀 해줘.
We're defending Alpha. No lives left.
Mid 하나, mid 하나.
Fight to your last.
Head glitch 쪽에. 아, 이거 빼야겠다.
Black Ops forces are taking A.
어?
죽였지?
지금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 다운.
그,
아, 타워 하나, 타워 하나. 필, 필.
이거 왜 핑크 나오네?
Last man standing.
아씨.
You know what to do.
아, 까비.
아씨, 많이.
아, 까비. 어, 주먹!
아! 아!
아, 까비.
아, 주먹 그 키가 고장나서 안 돼요. 이거 바꿔.
<laughs>
예. 아, 이게 슬픈 게 있어요. 하여튼.
그 졸라 웃기네, 위즈칼리파. 댓글 지운 거. 덤비지도 못할 새끼가.
아니, 근데 갑자기 다중이직, 다중인격 짓거리는 왜 하는 거예요?
Capture all zones.
깜짝 놀랐어요.
다시.
지금 갈까요?
우리 팀 에스엠지 몇 명이요?
아, 모르겠어요.
저랑 디바님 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 들어가. U, U 하나.
Y쪽 하나, Y쪽 하나, Y, Y. 아.
Taking Bravo.
다운, 다운. Outer, outer.
하나 개피 아우터에.
다운, 다운, 다운. Outer 다운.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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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나 보고 있어.
U 다운, U 다운.
나 outer 볼게.
저 기절이에요.
아, 저 리코 딸피 앞에.
어. 어디야? 상대?
상대 mid 하나, mid 하나. 저 U 먹었어요, 지금. 아니, 먹지, 그냥.
하나 온다.
지금 정면에 둘, 정면에 둘.
U 둘, U 둘, U 둘. 하나 더, 하나 더.
U 필, 필, 필. Nice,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갔어. 그냥 버려.
Enemies contesting Bravo.
아, 뒤에, 뒤에.
저 streak이에요.
응.
Bravo locked down.
거기 왼쪽 크게 돌아. 우리도 크게 돌 테니까. 탱크 하나. 탱크 one shot.
계단으로 올라간다, 이거.
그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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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탱크.
Hostiles contesting Alpha. Enemies contesting Alpha. They're running out of lives.
사이드 door 쪽으로.
아,
탱크 앞에, 탱크 앞에.
얘네 spawn 왼쪽으로 될 거야.
저 타워로 올라갈게요.
사이드도 밀 수 있어?
타워 하나, 타워 하나, 타워 하나, 타워 하나. 맞아, 맞아, 맞아. 이 층에 있어요, 이 새끼.
Hostiles contesting Alpha.
아, 맞다. 페트로님 초대할까요? 끝나고? 페트로님 안
We're nearly out of lives.
응, 초대해.
저, 그 와인 쪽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 얘네 모르겠어 위치. 이거 나 지금 score streak이라서.
Side door, side door. 계단, 계단, 계단. 아씨.
They're out of lives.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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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Side door.
아!
Nice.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네, 네, 네. 사 대, 사 대 십사.
아, 나 streak이라서 이거 니네가 들이대줘 그냥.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렸다가.
아, 이거 오십 점이었는데. 이거 하나 더. 이거 수, 아야, 같이 모여, 같이.
아, 씨. 하나, 하나, 하나.
아야, 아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렸다 우리 세 명이서 같이.
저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아이, 궁 쓰지 마. 오늘 왜 써, 여기 팔 대 삼인데.
아,
무길로 그냥 한 번에 잡았어?
저 엘리 갈게요, 엘리 쪽으로.
A bonus to
센서한테 조심, 센서한테.
잡고
whoever frags their last
계단,
밀어, 밀어, 밀자.
match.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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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Black Ops contesting A.
계단 쪽에 하나 있어요. 아, 뒤로 빠졌다.
어,
Our reputation's built on victory.
아까 계단에 잠깐 깜빡이어가지고 바로 빠진 것 같아. 나다. 저 이거 들어가자마자 궁 한번 쓸게요, 그냥.
Grappler로 가능하나?
Prevent hostile forces from taking our zones.
깊숙하게 한번 써가지고 써볼게요.
Grappler 쓰고 안에서 가운데 들어갈 때 바로 써봐.
네. 안 온다, 안 온다. A 갔다, A 갔다, A 갔다.
둘, 둘, 둘.
아이씨.
안 써도 될 것 같아. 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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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주, 썼어요, 이미 근데.
아, 그래?
뻘궁 썼어.
어, 야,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우리 뒤치기 하나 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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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어, 얘야, 얘.
We're losing A.
계단 위, P one shot, 타워, 타워.
잡았어, 잡았어. 하나, 이 층 첫 교회 쪽으로 간다. 그거 하나 더 있어.
We're defending Bravo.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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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하나 더, 하나 더. 죽였어, 일단. 그, 너 조심.
We're losing B.
그 가운데 조심해야 돼.
저 와인 쪽으로 돌아갈게요, 저. 와인 쪽으로 돌아갈게요. 이거 spawn kill 될것 같은데?
하나 어디야?
Nice.
Enemy has Bravo.
아니지? 아우터 조심. 가운데 조심. 봐줘야 돼.
어,
하나 더.
분수대 상대 분수대
여기
어, 뒤에, 뒤에
하나.
앞에 하나.
오는데?
이거 같이 밀자.
그 와인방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어디로 갔어? 예?
They're taking Alpha.
Mid 하나 Y, Y, Y 쪽에, Y 쪽에.
We're contesting Alpha.
와, 하나 나갔다. 하나 나갔다, 그쪽으로. One shot.
The enemy team is running low on lives.
아, 이 층에 하나 있네, 저기.
분수대 지금 빌딩 쪽, 빌딩 쪽.
천천히 해, 그거.
다운, 다운, 다운.
아, 나 알이 없어가지고 지금.
We're defending A.
저도 없어요. 아이, 당구대 하나.
나 올라갈게.
아, 드론, 드론 편들을 일 kill도 못했네. 아씨.
<coughs> Ping이 안
지금 사이드
We're contesting Alpha.
좋아서 그래.
아이씨.
그 워머신이다. 오지 마라.
We're low on lives.
아, 어,
Exercise caution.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어, 잡았어.
Nice.
워머신 다운. 그 이 층 그쪽 하나.
We're defending A.
어, 와인 창고에 하나 있다.
계단.
가운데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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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괜히, 아니, 괜히 나갔다, 이거. 나가지.
The enemy's out of lives. Mop them up. This is it.
아예 풀스트릭.
Fight like you've got a pair.
라인 push up, push up. 가운데 하나. 오, 베이커리 하나.
두 명 남았어요, 두 명. 아, 까비.
계단,
라, 그, 와인 쪽으로 가요,
잡았?
Bonus to whoever frags
와인 쪽으로.
와인 쪽?
their last man.
하나, 하나,
아, 짤, 아까.
잡았는데? 어, 잡았어.
피씨룸인 것 같은데, 피씨룸인 것 같은데.
We've taken the lead.
Nice! 어, 버스 타는
Keep it down. We're not done yet.
와.
어, 아, nice.
오. 오.
<clears throat> 이거 좀만.
Take all enemy zones.
Medic needs assistance.
이번에 B로 가요?
Understood.
항상 B야.
아, 그래.
B가 가까워서 공격하기가 좀 편해요. 공격.
Capturing Bravo.
가운데 둘. 가운데 둘에 U자 하나.
Black Ops are contesting B.
필, 필, 필. 하나 지금 뒤에, 뒤에, 뒤에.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Taking B.
어, 계단에서.
계단에 있다고?
지금 계단에 하나.
Mid?
음.
뒤쪽으로 하나 돌아간다. 뒤쪽으로 하나 돌아간다.
뒤에? 내 쪽?
아, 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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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뒤에 있는 거 다운 잡았어요.
너 아우터에서 봐줘, 아우터.
B 뒤에 있는 거 잡았어요. 오케이.
들어와, 이거 먹자. 이거 점수 먹자. 들어와서 먹어. 어차피 우리 팀 쟤네들이 라인 push하고 있으니까. 어, 뒤에 하나 온-
뒤에 좀 많을 것 같은데.
Bravo secure.
뒤에 하나 있는데?
Nice.
공 쓸까요, 로인?
하나 돌아간다.
저 크게 들어갈게요, 지금.
We're capturing Alpha.
어, 로인 공 쓸까요?
하나 크게 돌았어.
Splash.
어, 뒤에 있는 것 같아.
지금 뒤쪽에 카페 쪽.
They're running out of lives.
아씨, 나 스트릭이었는데.
아, 딸피, 딸피, 로인 딸피, 로인 딸피.
아씨.
아.
저기 안 맞네. 그, 온- 교회 쪽 외곽, 외곽도 있지, 그쪽으로.
네, 네.
어, 와인으로 같이 와.
이거 궁 쓸, 궁 써요?
어, 궁 써.
사이드, 사이드 하나, 사이드 하나.
리콘이야? 리콘이면 써라.
아, 리콘.
너 죽으면 안 돼. 그, 너 gravity 있으면 써라, 그냥.
아.
저 없어요, 지금. 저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뒤, 뒤 돌아갈게요, 일단.
아, 이거 참.
Enemies are contesting A. Taking A.
아이고, 개새끼. Hellstorm 쓸게요, 이거 그냥.
음.
The enemy team have no lives left.
아, 이거 one shot, 어, 그, 나, 뭐, 어, 알이 없어서 죽었어.
그, 카페 둘, 카페 둘, 카페.
아, 한 명 있어, 한 명.
Alpha locked down.
Nice.
Nice.
아, 음, nice.
We own all zones.
아, 예, 아.
We're winning this.
어우, hard carry 하셨네. 오.